아멘.
주 예수님. 아멘. 주여, 정말 신약에 우리 믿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타고난 그러한 생명에 의해서 살도록 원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그분이 주신 신성한 생명 안에서 그분을 표현하는 삶을 살도록 그분은 정말 이렇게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번 주에 경건의 생활을 함이라 그럴 때 이 경건은 어떤 외적인 어떤 느긋하게 걸어가면서 이렇게 폼을 잡는 것도 아니고 또 신성한 생명에 의해서가 아닌 인간의 어떤 생명에 의해서 도덕적인 어떠한 그런 생활로 사는 것을 정말 이렇게 경건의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바로 하나님 자신을 표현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정말 이러한 경건한 생활을 사는 그것이 정말 진리에 있어서 정말 주님을 우리 안으로 신성한 생명을 더 공급받아서 그 공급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분을 살고 그분을 나타내고 그분의 권위를 행사하는 이러한 생활이 바로 이 경건한 생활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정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에 사람에게 정말 사람을 왜 창조하셨느냐? 바로 이 땅에서 그분 자신을 표현하고 그분을 대표할 수 있도록 정말 그분은 정말 영원한 생명이신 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따먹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정말 부모로부터 그런 정말 타고난 인간의 생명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는 신성한 생명을 거듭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 생명으로 사는 인간 생활을 정말 이렇게 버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인간 생활 가운데에서 신성한 생명이 흘러나오도록 그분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저도 이제 이상이 없으면 백성이 제한을 벗어던진다 그랬습니다. 정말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이상이 부족하거나 신성한 삼위성이나 아니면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의 인격과 일이나 또 그 나머지 이제 우리가 보면은 완결되신 생명 주시는 영이나 뭐 이런 것들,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또 새 예루살렘까지 우리가 이러한 진리에 이렇게 관련된 모든 그러한 것이 우리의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진리에 대해서 우리의 이상이 없다면 우리는 정말 모든 그런 정말 표준에 있어서 뭔가 기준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제한을 벗어 던질 뿐만 아니라 함부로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정말 주님은 우리 가운데서 제대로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 그리스도의 몸의 온전한 표현도 없을 뿐만 아니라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될 수 있는 그런 과정이 제대로 이렇게 기초를 닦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러한 것을 통해서 여전히 우리 사람 안에 영을 이렇게 만드셔서 그분이 정말 우리 속사람 안으로 우리가 강건케 되고 또 이 신성한 빛이 우리 영을 비춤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그런 빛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렇게 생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기름이신 그리스도를 우리 영 안으로 더 받아들이고 또 그 빛 비춤에 우리가 더 정말 주님과 하나 되고 정말 주님을 표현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여전히 주님이 정말 이렇게 늘 깨서 네 마음을 지키라 그럴 때 정말 모든 그러한 정말 마음에서 생명의 근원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정말 우리는 많은 것에서 정말 깨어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미적지근한 것, 또 정말 주님 말고 다른 것을 원하는 것, 내가 정말 하고 싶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아멘.
정말 이런 것들이 다 주님을 대체한다면 정말 우리가 마음을 정말 다 뺏기게 됩니다. 정말 주님은 온데간데 없고 주님을 비교해 삼을 수도 없고 주님을 우리의 모든 것으로 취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정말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시고자 하더라도 우리가 마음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신성한 빛을 비추셔도 우리는 다른 것을 하고 있게 됩니다. 정말 우리는 이러한 그런 마음이 늘 깨어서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정말 주님의 그런 신성한 빛을 비추실 때에 그냥 즉각적으로 정말 실행할 수 있도록 정말 우리 마음이 항상 주님께 열려있고 주님 아닌 것들에서 정말 더 주님께로 돌이키고 정말 주님을 우리의 모든 것으로 취하여 주님 자신만이 우리 안에서 역사할 수 있도록 열어드리는 그릇들이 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 예수여.
아멘.
찬양합니다.
아멘.
잠언의 말씀이 이렇게 보석같이 <laughs> 놀라운 말씀들로 우리를 사로잡는지 너무나 누림이 큽니다.
아멘.
정말 잠언에 있는 모든 말씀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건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참 이상을 보는 것도 중요하고 참 진리를 사고 팔지 않는 것도 참으로 중요합니다.
아멘.
아멘.
또한 그 우리의 영이 여호와의 등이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 안에서 불타시는 그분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런 여호와의 등이신 그분께서는 우리 존재 속 깊은 데를 비추고 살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많은 때에 이렇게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이나 의지들 안으로 그분 자신이 이렇게 비비쳐서 우리 안을 이렇게 드러내실 때 정말 우리는 부끄러움을 당하고 우리 안에 그러한 부끄러움으로 또 제약 가운데 있는 것으로 주님 앞에 생각이 정말 온전치 못하다는 것을 주님 앞에 자백하고 고백하는 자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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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생각 안으로 그분이 비춰 주시고 우리를 드러내실 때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앞에 자백하는 자 되기 원하고 감정이 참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을 볼 때 이 마음 안에 있는 그런 이렇게 요동치는 것으로 인하여 주님을 절대적으로 사랑하지 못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
아멘.
아멘.
우리 마음을 또 우리 영 안에서 불타시는 이 여호와의 등이 기름으로서 우리 안에 있고 우리는 심지가 되어 이 영과 함께 불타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주님이 영으로 인하여 불타실 때 우리가 함께 협력하는 자 되기 원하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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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우리 마음이 참 문제라는 것을 이 안에 있는 계시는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나오셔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이 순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의 어떠한 것들을 포함해서 나와서 행동까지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주
아멘.
우리 안에 계신 그 영께서 우리 영 안에서 불타실 뿐 아니라 우리 존재 안에 있는 이 마음을 통과하실 수 있도록 주님께 우리 마음이 처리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아멘. 아멘.
어떤 때로는 이 마음이 그 염려와 걱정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흘러나오시지 못하고 주님을 살아내지 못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러한 마음이 주님 앞에 고요하고 편안하고 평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영 안에서 주님과의 교통을 유지할 수 있기 원하며 우리
주 예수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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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의 처리를 받기를 주님께 좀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럴 때 우리의 생활은 고요한 가운데서 주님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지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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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님.